망한 이 세상에 의지할 곳 없고 허무하게 사는 인생을, 인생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그 능력으로 우리가 늘 함께 그 힘을 의지하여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주님해 주시는 샘 주시옵소서, 지혜 주시옵소서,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에베소서 육 장을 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에 준비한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일어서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아멘.
여기 십 절에 보니까 끝으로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음, 오 절부터 오 장부터 육 장 초반절에 뭐라고 기록되냐면 아내와 남편의 관계에 대해서 권면한 말씀이 있습니다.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게 하라. 그러니까 부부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 또 육 장 일 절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식이 잘 되는 건 못 봤습니다. 부모 말 잘 들으면 복을 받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부모 말 잘 듣고 부모를 순종하면은 여기 이 절에 보니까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명을 줬을 때 다섯째 계명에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계명이 있습니다. 인간관계 가장 중요한 첫 부분에 나오는 게 부모에게 공경하라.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기록하고, 다섯째 첫 번째 부모에 대한 공경이 첫 번째로 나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부모를 어떻게 공경하느냐가 그 사람이 얼마만큼 하나님 안에서 주는 복을 받느냐 큰 그런 그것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그래서 그렇죠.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는 이것은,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 약속이 있다. 하나님이 약속한 겁니다. 그래, 부모를 공경하면은 음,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거 첫 번째로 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런 계명입니다. 사 절 보니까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부모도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면은 그 자녀가 때론 삐뚤어지게, 삐뚤어지고 억아심정을 갖는 게 있더라고. 자녀들이 보니까. 좋은 말 하는데도 이 자녀들이 이걸 좋게 듣지 않는. 그래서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어? 여러분 자녀들에게 지혜롭게 행하길 바랍니다.
아멘.
옳다고 우격다짐으로 얘기하면 자녀들이요 그 말 듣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지혜와 지혜를 통해서 자녀들을 잘 교훈하고 훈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 장 오 절에 보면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러니까 종들도 상전을 섬길 때 어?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그러니까 인간적인 만남이지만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께 하듯, 그러니까 주께 대하듯 상전에게 하라, 그 얘기로. 그럼 우리가 어디 가서 일할 때 보이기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예수님께 대하듯 그 마음의 중심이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또 구절에 보니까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압니다. 또 상전들에게는 음, 위협하고 강제적으로 억압하고 그렇게 일시키지 말아라. 음, 그런 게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너희도 상전이 하늘에 계시니까 그 아랫사람들을 어, 위협하고 폭력적으로 힘으로 억압하지 말라. 그런 내용입니다. 부부지간에 자녀와 부모 간에 또 일하는 일터에서 상전과 종의 관계를 잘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러분 우리가 부부지간의 관계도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상전과 종의 관계도 좋은 관계를 이루려고 하면은 내 힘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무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지간의 관계가 내 생각대로 됩니까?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상대방의 마음도 하나님이 어? 어? 관여해서 그 마음도 움직여야지 사람이 변화가 있지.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의지로만은 사람 관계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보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인간관계도 부모와 자식관계도 부부관계도 상전과 종의 관계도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주님 안에서 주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강건해지라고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담 안에 모든 사람이 죽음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으리라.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이런 제한적인 힘과 지혜로서 살아갑니다.
그들의 힘과 지혜가 모든 인간관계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알 겁니다. 인간관계처럼 힘든 게 없다고 하는 거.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 힘대로 우리 지혜대로 인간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세상에 인간관계는 복잡하고 늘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거기는 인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어? 통치자들, 권세자들, 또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이 세상을 불의하게 조장하는 그런 세계, 세계가 있는 겁니다. 통치자들 통해서, 권력자들 통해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이 세상의 구조, 또 어둠의 세상, 죄를 짓게 하는 어둠의 세상 그런 주관자들, 그렇죠. 이 세상에도 죄를 짓게 하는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이 있습니다. 좋은 어떤 그런 일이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타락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도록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요번에 퀴어 축제 했죠. 동성 연애를 조장하고 인간의 그런 본성을 거스려서 성적인 그런 타락을 부추기는 그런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시내로 나와서 부추기는 겁니다. 정당하다고 해도 돼야 된다고, 남자끼리 결혼해도 되고 여자끼리 결혼해도 되고. 이거 세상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입니다. 그렇게 죄를 부추기는 거예요. 그것뿐이겠습니까? 불의한 술집, 이 세상에 죄를 짓도록 조장하는 그런 많은 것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길거리 나가서 간판을 봐요. 보면은 좋은 역할을 하는 그런 간판보다도 나쁜 역할을 감당하는 게 많습니다. 오락을 부추기고 돈을 빼앗고 노래방도 있고 술집도 있고, 음, 아주 불합리한 사람을 유혹하는 간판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남자들은 밤에 다니면서 그리로 끌려 들어가서 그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이 육체를 더럽히고 돈을 다 빼앗고 가정을 파멸시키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우리만, 우리를 지켜야 되겠지만 외부로부터 오는 이런 유혹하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지에 빠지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 세상에 우리 자녀들이요, 이 세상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죄에 노출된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방비 상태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세상에 노출된 이 자녀들이 영적으로 잘 성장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합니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 귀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만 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은. 창세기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놨지만 사단이 아담을 유혹합니다. 아담을 격동시켜요. 여러분, 인간만 사는 게 아닙니다. 배후에는 인간의 것을 빼앗고 죽이고 타락시키는 그런 존재가 보이지 않는 하늘의 악한 영들이 이 세상에 있는 겁니다.
아멘.
어? 여러분, 왜, 왜 그럽니까? 인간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는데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인간사가요, 여러분, 수많은 전쟁과 비리와 얼마나 악을 행하는 그렇게 세상이 지금까지 진행하는지 모릅니다. 어? 인간사라고 하는 게 선과 악에 대한 싸움이에요. 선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가 있고 악으로 인간을 멸망시키는 존재, 이런 싸움이 지금까지 이루어왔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고 마귀의 자녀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영적인 싸움을, 배후의 사단의 그런 공격을 막는 거, 이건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강건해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 가까이에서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돕고 힘주시고 서로 기도하는 게 주님 안에서 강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노력을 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십일 절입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궤계, 마귀의 유혹, 마귀가 인간을 격동시키는 것. 사람도요, 어떨 때 보면 멀쩡하다가도 이상한 짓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인데도 어떨 때는 마음이 고요하고 편하다고요, 괜히 화가 나고 괜히 격동되고 아무 일 아닌데 뒤집어 놓고, 여러분, 이런 세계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잘 편한 가운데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인간은 아무 일도 아닌데 괜히 화를 내고 격동하고 싸움하고.
이런 난리를 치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어떤 큰 일이 일어나는 거 보면 마귀가 인간을 격동시키기 때문에 아무 일도 아닌데 텔레비 보니까는 어? 아니 위층에 사는 사람이 좀 요란하게 했다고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 올라가서 그 사람을 죽였어. 아직까지 죽일 일이냐고 그게. 마귀가 격동하니까 격분하니까는 아무 일 안 돼도 인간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늘 평안하지 못해요. 때로는 아무 일도 하지만 격, 마귀가 격동하면은 큰 일을 저지르는 게 인간입니다. 여러분, 그런 일을 우리가 어떻게 막습니까? 그런 사람을 다 일일이 어떻게 상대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천사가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여러분, 마귀의 공격에 우리가 타협하지 말고 물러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어떤 마귀가 어떤 유혹할 때 마귀가 타협합니다. 그래, 내가 조금 일해도 괜찮겠지. 내가 좀 이렇게 좀 하나님 일해도 눈 감아주겠지. 이렇게 마귀가 유혹하는 것은 인간이 타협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적해서 물리치고 싸워서 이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신앙이라고 하는 건 작은 틈을 비집고 들어온 겁니다. 그게 점점 큰 구멍을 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조금 양보하고 조금 양보하고 조금 양보하다 보면 마귀의 종이 되고 세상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 예수 믿다가 떠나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래서 떠나는 거예요. 아예 한 번 안 가면 되지. 아예 한 번만 좀 세상과 타협하면 되지. 한 번만 좀 잘못한 거 하나님이 좀 봐주면 되지. 뭐 이까짓 것 하다가 그게 조그만 구멍의 틈에 마귀가 틈타면 점점 저 구멍이 커져서 나중에는 그 뚝이 무너지도록 마귀가 이런 간계를 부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라. 여러분, 타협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에는 다른 것이랑 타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는 다른 것과 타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대적하는 거예요. 음, 진리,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 전쟁하는 사람이 전쟁할 때 그냥 전쟁터로 나가지 않습니다. 철모도 쓰고 또 배낭도 메고 총도 가지고 허리에 벨트도 차고 신발도 가죽신을 신고 흉배도 붙이고 이러면서 전쟁터에 나가지. 전쟁하는 사람이 아무 준비하고 총도 없고 모자도 안 쓰고 아무 준비 없이 나가면 그는 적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목표가 되면 살아나지 못합니다. 무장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전신의 갑주를 입고 무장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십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는 상대는 우리의 육체의 힘으로 이기는 그런 상대가 아닌 거예요. 내가 헬스장 갖고 운동을 열심히 갖고 근육을 키운다고 그 상대를 무너뜨리는 그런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돈 가지고 마귀를 이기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돈 가지고 육체적인 힘을 빌려서 인간적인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닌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의 상대는 악한 영들, 귀신과 마귀를 상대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어둠에 죄를 짓게 하는, 유혹에 빠지게 하는 어둠의 상대를, 또 우리보다 육체적으로 강하고 더 세상적인 힘이 강한 이 세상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에 대한 싸움은 힘과 육체로 돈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힘입고 은혜 가운데 살 때 이것을 비로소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십삼 절 한 절을 보고 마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함이라. 이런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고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들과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취하고 무장하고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함이라. 여러분, 성경에 보면 지금 세월을 아끼라고 했습니다. 때가 악하니라. 지금 때가 얼마나 악한지는 모릅니다. 마귀가 아주 기승을 부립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못하도록 마귀의 이 기승이 얼마나 심한지. 예전에 그렇게 많이 믿는 사람들이 어디 갔는지. 유럽에 그렇게 교회가 그렇게 왕성하고 예배당마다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던 사람이 다 어디 갔는지.
교회가 살롱으로 변하고 전시관으로 변하고 사업장으로 변했습니다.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교회가 오늘날 다 그렇게 점점 타락하면서 교회를 떠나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끼고 이 악한 날에 능히 우리가 악한 대적을, 사단의 대적을 물리치고 대적해서 이겨서 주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목적은 돈 많이 벌고 이 세상에서 힘을 받는 것보다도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심판할 때 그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우리를 유혹하고 간교하게 우리를 넘어뜨리는 악한 원수마귀를 대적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주님 앞에 언젠가 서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잘 얘기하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원한다.
아멘.
여러분, 주님 안에서 주는 힘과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사단의 강, 강교로 인해서 강계로 인해서 점점 하나님이 떠나가고 점점 아버지 하나님 악의 세력들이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이 됐는지 모릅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서 이것을 보게 하시고 악한 마귀에게 마귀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서 물러나지 않게 하옵소서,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기도하고 무장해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